네, 반갑습니다. 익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컨텐츠로 돌아왔는데 이제 겨울이 좀 다가오고 있으니까 다시 또 활동을 시작해야겠죠. 오늘은 제가 보시다시피 풍류 스노우 놀러 한번 왔습니다. 복귀 컨텐츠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꼭 이제 알려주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또 샵을 한번 와봤는데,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장비를 고르는 법. 이제 초보자들 그리고 보드를 입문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장비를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다, 요런 DM도 많이 보내주시고 댓글도 엄청 많이 달아주셨었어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 엄청 잘 알려주고 싶었는데 사실 이 내용 자체가 정리를 하기가 쉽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항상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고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조금씩 글로 알려드리다가 이거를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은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또 복귀각 컨텐츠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럼 일단 샵으로 들어가 가지고 한번 어떤 게 있는지 보고 이제 장비 고르는 방법들 제가 쉽게 한번 알려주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가볼까요? Let's get it. 일단 샵에 들어왔는데 이제 이사를 해서 그런지 지금 상당히 내부가 깨끗하죠. 저 뒤편에 의류랑 액세서리 이런 것도 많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 쪽은 이 장비 쪽입니다. 장비 쪽. 우선은 내가 이제 완전 처음 입문을 하는데 이제 렌탈로 시작해도 되죠. 하지만 그래도 굳이 처음 장비를 사가지고 이렇게 입문하시고 싶다, 이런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한 장비 선택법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브랜드들이 엄청 많아요. 다 엄청 많고 생긴 것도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 브랜드들 많은데. 근데 요거를 어떻게 좀 구별하고 고르냐, 고르는 방법이 제가 이제 비유를 좀 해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다른 친구예요. 다르죠. 브랜드도 다르고 이제 성능도 다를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얘는 이제 시즌으로 따지면은 이제 농협, 그리고 얘는 뭐 시즌으로 따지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슈퍼선, 슈퍼컨.
둘이 달라. 생긴 거는 비슷하지만 성능은 다르다는 거. 가격도 다르고 이제 성능도 다르고 그 다음에 쓰임새도 다 다릅니다. 그리고 요새는 이제 장비를 고를 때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성능표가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조금 친절하게. 근데 내가 이거 성능표 보는 것도 모르고 완전 처음에 이런 걸 어떻게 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면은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데크가 가장 좀 무난하다고 볼 수 있어요. 어떻게 좀 무난하냐면은 여기 성분표 보이시죠? 가장 중간 가장 중간, 이게 뭐냐면은 flex라는 건데, flex가 뭐냐면은 강도. 제가 영상에서 항상 좀 설명 많이 드렸을 거예요. Flex. 이 flex가 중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아치형 돼 있죠. 이거를 이제 정캠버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또 camber는 뭐냐? Camber는 이제 데크를 이렇게 세웠을 때 휘어 있는 모양을 camber라고 하는데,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camber가 정캠버. 요렇게 살짝 아치형으로 이렇게 압력이 눌리면서 이 데크의 힘을 좀 분산시켜서 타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예전에는 이제 뭐 역캠버 거꾸로 생기기도 하고 아니면은 끝이 올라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camber 모양이 많았는데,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순정이다. 그래서 정캠버, 내가 정캠버 산다 생각하고 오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flex, 내가 처음 시작하면은 그냥 딱 중간 정도 무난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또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처음 오면은 사실 성능보다는 그냥 이쁜 거 고르고 싶거든. 여기서 보셨을 때 좀 가장 이뻐 보이는 거 골라 주실래요? 이거? 이거 보시면은 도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flex도 좀 약간 소프트한 편이 아니고 좀 약간 딱딱한 데크에 속합니다. 딱딱하다면은 뭐냐? 딱딱하면 딱딱할수록 약간 내가 보드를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다. 대신에 이제 주행할 때 고속에서 조금 더 안정감 있고 그렇긴 하겠지만, 내가 처음 탄다면은 좀 컨트롤하기 힘든 친구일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이게 너무 예뻐, 내가 사고 싶어, 그러면은 그냥 이거 사세요. 예, 맨 처음 한번 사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는 내가 이제 이쁘고 마음에 드는 데크를 타고 요런 게 가장 만족감이 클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내가 아직 한 번도 다 타보지 않은 데크들이기 때문에 이제 뭐가 좋은 건지, 얘가 딱딱한지 말랑한지 이런 걸 타보기 전까지 본인은 못 느낀단 말이야. 그래서 난 차라리 아무것도 모른다, 근데 이게 너무 예뻐, 타보고 싶어, 그러면 사서 한번 타봐요. 왜냐면 얘가 첫 번째잖아. 얘가 이제 여러분들의 뭐 기준이 되는 거지. 얘보다 좀 더 말랑하고 아니면 얘보다 조금 더 딱딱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본인 첫 데크에 이제 기준을 맞추는 거야. 그런 식으로 장비를 고르는 방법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가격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얘는 만약에 지금 보면은 얘는 뭐 60만 원인데 얘는 100만 원이야. 그럼 비싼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굳이 또 엄청 그렇지도 않다라는 거. 내가 입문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이런 데크들 다 괜찮은 데크들이에요, 전부 다.
안 괜찮은 데크들이면은 이렇게 입고가 돼서 판매가 되지 않겠죠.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비싼 걸 산다고 해서 그 비싼 거에 대한 이게 너무 좋구나, 이게 괜찮구나 라고 체감을 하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이 싼 거를 샀다고 해서 아, 이게 왜 이렇게 별로지 라고 체감하기도 처음에는 힘들기 때문에 그냥 내가 정해온 가격대에 맞춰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구매 방법이겠죠. 바인딩 같은 경우도 종류가 엄청 많죠. 근데 내가 만약에 데크를 먼저 골랐다고 하면은 고르기 쉬워지는 거예요. 바인딩 같은 경우도 이제 flex가 다 존재하는데 flex가 존재하는데 이 flex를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뭐 high back의 강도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꽉 잡아주는 정도라든지 그런 걸로 이제 flex가 정해지는데, 내 데크가 만약에 방금 고른 게 flex가 5다 그러면 이 친구도 딱 중간 정도 되는 그런 스펙의 바인딩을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flex 5짜리를 골랐어, 데크를. 근데 막 flex가 8, 9 엄청 단단한 바인딩을 착용한다 그러면은 궁합이 아마 조금 안 맞을 거예요. 안 맞기 때문에 데크를 골랐으면은 데크에 맞는 flex의 바인딩을 고르시는 걸 추천 가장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부츠를 고르면 되는데, 바인딩 데크 같은 경우는 중고로 구매해도 사실 좀 괜찮은 편인데, 부츠만큼은 이제 무조건 본인 거 신상을 사거나 아니면 새 제품 사는 거를 추천을 가장 많이 드립니다. 왜냐면은 부츠가 사실 이 보드를 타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요. 내 발을 처음으로 신어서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아마 맨 처음 신게 되면은 엄청 꽉 끼고 아프고 할 건데, 그러면서 본인한테 이제 맞는 모양으로 맞춰지는 거기 때문에 부츠만큼은 새 상품을 사는 걸 추천드린다 라는 거. 부츠도 이제 flex가 존재하는데, 부츠 같은 경우는 어떻게 고르냐면은 똑같이 flex 뭐 1에서 막 9 정도 소프트하고 하드하고 있겠죠. 그럼 아까 전에 내가 5, 5 골랐으면 얘도 5 중간 정도 되는 제품들 이렇게 라인업 보고 물어보고 구매하시면 되는데, 보드 부츠는 종류가 크게 세 가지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은 첫 번째로는 여기 보이는 보아 부츠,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보이는 이제 퀵 레이스. 이 두 개가 어떻게 다르냐면은 이 친구는 이제 다이얼식으로 돌려서 지금 나온 부츠 중에서 착용감이 가장 편한 친구, 그냥 누르고 돌리면은 고정이 되는 친구. 두 번째로 이 퀵 레이스 같은 경우는 딸깍 풀어서 당겨서 고정을 시키는 거. 그리고 가장 아날로그적인 끈 부츠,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있는데, 최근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신는 거는 아무래도 가장 편한 보아 부츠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투보아 부츠 가장 많이 추천드립니다. 정말 편합니다. 진짜 신어보면은 신세계예요. 벗기도 편하고 신기도 편하고. 자, 오늘은 이제 여러가지 여기 와서 이것저것 또 찍어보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보 전달하는 영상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 풍류 스노우샵 오시면은 이제 직원분들도 다 친절하시고 그 다음 설명 엄청 잘해주십니다. 설명도 잘해주시고 본인들한테 맞는 장비 요런 거 엄청 잘 찾아주시니까 풍류 스노우샵 한번 오셔서 구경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시즌 준비 잘 하시고 몇 주 안 남은 겨울 시작하고 또 한번 같이 즐겨보시죠. Let's get it.